참다못해 홍명보 감독 선임, 몰래가로챈 30억 출처, 실체 터졌다. 구단 내부 증언 비리자료 또 나와 구속위기. 대한축구협회의 홍명보 A대표팀 감독, 55, 선임을 둘러싼 논쟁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다가오는 24일 KFA에 대한 국회 현안 질의가 있을 예정이다. 과한 의혹 여부도 판가름 날 것으로 보인다. 20일 감독 선임 과정이 담긴 11차례 KFA 전력강화위원회, 이하 정강위, 회의록을 입수한 연합뉴스TV에 따르면 정해성 전 정강위 위원장의 자진, 사퇴 등 잡음이 있었지만 홍명보 감독은 1차 회의부터 정강위 위원들에게 지지를 받아 꾸준히 차기 감독 후보의 이름을 올렸다. 최근 한 외국인 감독 에이전트의 작심 발언에 의해 피어오른 홍명보 감독으로 정해놓고 정강위를 진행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타당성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이다. 계속되는 감독 선임 논란, KFA가 먼저 풀어야 할 숙제는? 자신을 JP스포츠그룹 대표로 소개한 전 피에트로는 19일 에르베 르나르 전 프랑스 여자 축구대표팀 감독은 급여와 생활 조건을 포함한 모든 조건을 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KFA는 이를 무시했다. 이미 짜인 대본처럼 홍명보 감독의 선임이 결정됐다. 라며 일방적인 주장을 내놨다. 그러나 이번 선임 논란을 쏘아 올린 박주호 전 정강위 위원에 따르면 르나르 측은 계속 미팅 일정을 바꾸는 등 한국 A대표팀 사령탑 자리에 대한 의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 태도 논란 클린스만에 큰 코 다쳤던 KFA로부터 르나르 감독이 조건에 앞서 태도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 계속되는 감독 선임 논란. KFA가 먼저 풀어야 할 숙제는? 연합뉴스TV가 입수한 회의록엔 첫 회의부터 11번째 회의까지 지난 2월부터 6월까지 약 5개월 동안 정강위가 어떠한 방식으로 감독 선임 작업을 진행해왔는지 내용이 담겨있다. 정해성 체제 정강위는 1차에서 4차 회의까지 검은색 위쪽 삼각형 감독 선임 방식, 검은색 위쪽 삼각형 해외파로 갈 것인지 국내파로 갈 것인지, 검은색 위쪽 삼각형 감독 선정 기준 등을 논의했다. 1차 회의 후 언론 브리핑 자리에서 정해성 위원장은 국내파 감독으로 가야 한다 라고 공개적으로 말했는데 이때부터 홍명보 감독이 거론됐다. KFA는 홍명보 감독을 후보군에 포함시켰지만 다양한 감독을 만났다. 1순위 제시 마시현 캐나다 감독과 사인 직전까지 갔다. 그러나 한국 체류 및 세금 문제로 최종 결렬됐다. 이는 7차 회의록에 작성돼 있다. 국내에선 다잡은 제시 마쉬를 놓쳤단 여론이 형성됐다. 그러나 회의록에 의하면 마시 감독이 거주지를 미국에서 한국으로 옮기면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 내야 하는 세금도 큰 폭으로 늘어나 제시 마시 감독이 KFA의 한국 거주 반대 의사를 표명했다.
비대면 논란 클린스만을 겹쳤던 KFA는 결국 협상을 더는 이어갈 수 없었다. 이순희 헤수스 카사스 감독과도 정해성 위원장이 면담했지만 이라크 축구협회가 놔주지 않았다. 계속되는 감독 선임 논란. KFA가 먼저 풀어야 할 숙제는 KFA는 원점에서 다시 시작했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연봉 30억 원 검은색 위쪽 삼각형 후보자 동시 면접 검은색 위쪽 삼각형 우선순위 바탕으로 면담 실시 등 기준을 재정립했다. 10차 회의에서 정강위는 후보 17명을 두고 위원들과 토론을 진행했다. 복수 추천 방식으로 투표를 진행했다. 연합뉴스TV는 회의록엔 없지만 다른 자료에 따르면 홍명보 감독과 다비드 바그너 전 노리치시티 감독이 가장 많은 7표씩을 받았고 거스 포엣 전 그리스 감독은 6표를 받았다. 당시 KFA는 감독 선임 작업을 정해성 위원장에게 일임하고 정강위 공식회의는 10차 회의로 마무리하기로 했다. 라고 전했다. 사실상 홍명보와 바그너 감독으로 좁혀진 것이다. 그런데 이때 정해성 위원장이 돌연 사임하는 변수가 생겼다. 새로운 후보로 떠오른 바그너 포엣 감독과 KFA가 미팅 약속을 잡은 후 그가 사퇴했다. 정해성 위원장의 소식을 듣고 몇몇 위원들도 줄줄이 사표를 던졌다. 어수선한 상황 속 11차 정강위 회의 6월 30일가 비대면으로 열렸다. 5명의 정강위 위원과 3명의 KFA 관계자가 참석했다. 정해성 위원장의 역할을 이임생 기술이사가 위원들의 동의 속 이어받는다는 게 회의의 핵심이었다. 그러나 이임생 기술이사가 정강위 위원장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것에 문제가 없는지 여부는 밝혀진 바가 없다. KFA가 해명해야 하는 부분이다. 논란 속 이임생 기술이사는 유럽으로 건너가 바그너 포엣 감독과 면담했다. 이후 한국으로 돌아와 후보자 동시 면접 기준에 의해 홍명보 감독을 만났다. 감독 선임 작업 권한이 10차 회의에서 정해성 위원장에게 일임되고 11차 회의에서 이를 건네받은 이임생 기술이사는 홍명보를 A 대표팀 감독으로 결정했다. 계속되는 감독 선임 논란. KFA가 먼저 풀어야 할 숙제는 협회는 이임생 기술이사가 귀국 후 5명의 위원에게 연락해 후보자 중 누구를 최종 결정할지는 본인에게 위임을 해달라고 했고 5명 위원 모두에게 동의를 받았다. 외부의 정보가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누군지는 알려주지 않았다. 라고 설명했다. 이때 절차 안에서 이뤄진 게 아무것도 없다. 라는 박주호 전 정강위 위원의 폭로가 터졌다.
홍명보 감독 선임에 앞서 위원들의 동의를 얻었다고 말한 KFA는 명확한 증거를 내세워 다시 한번 입장을 표명할 필요가 있다. 이임생 기술이사는 7월 8일 기자회견을 열고 1차 회의 때부터 거론된 홍명보 감독이 실제 선임된 배경으로 KFA 게임 모델과 연령별 대표팀 연속성, 그리고 거주 문제와 플레이 스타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그를 선택했다 라고 밝혔다. 회의록에 적힌 내용만 보면 일각에서 돌고 있는 홍명보 내정설이 과하단 의견이 나올 수 있다. KFA는 회의록에 정확히 설명되지 않은 검은색 위쪽 삼각형 이임생 기술이사가 정강희 위원장 역할을 수행하는 것에 문제가 없었는지 검은색 위쪽 삼각형 감독 최종 결정 전 정강희 위원들의 동의를 얻었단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 등 명확한 설명을 내놔야 한다. 2. 한국 대표팀 원의 PPT까지 준비, 바그너 감독, 호주 대표팀 사령탑 급부상, 아놀드 후임 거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경질 이후 유력 후보 중 하나로 거론됐던 다비드 바그너 감독이 호주 대표팀 사령탑에 오를 가능성이 제기됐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21일 이하 한국 시간 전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허더즈필드, 노리치 감독이었던 바그너가 호주 대표팀의 새로운 감독으로 유력하다고 보도했다. 호주 축구협회는 지난 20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호주 축구대표팀이 10월 AFC 아시아 예선을 앞두고 신임 감독 모집을 시작한다. 호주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감독을 맡아온 그레이엄 아놀드가 감독직에서 즉시 물러난다 고 공식 발표했다. 이어 아놀드 감독은 이번 주 초 자신이 사임하겠다는 결정을 ASA에 통보했으며 호주 대표팀은 10월에 열리는 월드컵 3차 예선 3라운드를 앞두고 새로운 감독을 임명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아놀드는 2018년 8월부터 호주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맡아왔다. 고 덧붙였다. 아놀드 감독은 호주 대표팀을 이끈 것은 내 경력의 정점이자 진정한 영광이었다. 기록을 깨는 것부터 새로운 인재를 키우고 세계 무대에서 역사를 만드는 것까지 우리의 업적을 엄청나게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신중하게 고려한 결과 팀을 앞으로 이끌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한다. 며 사임하는 배경을 설명했다. 이어 나는 호주 축구에 40년 동안 헌신해왔고 지난 6년 동안 감독으로서 일했다. 인도네시아와의 경기가 끝난 후 몇 가지 결정을 내려야 했고 깊이 생각해본 결과 내 자신과 프로그램 모두를 위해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직감이 알려줬다. 고 덧붙였다.
끝으로 진심으로 모든 사람들, 6년 여정에 동참해준 호주 축구계 가족들에게 감사드린다. 이 놀라운 팀과 지원 스태프에게 성공만을 기원한다. 며 작별 인사를 고했다. 아놀드 감독을 대신해 바그너 감독이 새 사령탑 후보로 거론됐다. 공교롭게도 아놀드, 바그너 두 감독은 지난 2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경질된 뒤 후임으로 거론됐던 감독 옵션이었다. KFA는 전력강화위원회를 구성해 다양한 외국인 감독을 검토했지만 최종적으로 홍명보 감독에게 지휘봉을 맡겼다. 바그너 감독은 과거 허더즈필드 타운, 샬케 04, 영보이즈 등을 지도한 경험이 있다. 지난 시즌까지 노리치 시티를 이끌고 잉글랜드 챔피언십 플레이오프까지 오르며 지도력을 인정받았다. 한국 대표팀 감독직에 진심이었다. 바그너 감독은 PPT까지 준비해 어떤 축구를 구사할 것인지, 한국팀의 문제가 무엇인지 등에 설명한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이임생 기술이사가 직접 밝힌 바와 같이 그의 주관대로 감독이 선임됐다. 이임생 기술이사는 홍명보 감독 선임 발표 기자회견에서 날 비난해도 좋다. 내 스스로가 결정을 했다. 내 결정에 후회를 하고 싶지 않다. 내 판단에서 그렇게 결정했다. 고 강하게 말했다.